야타야, 엄마 있으면 불이 좀 해라. 상대 방심하기 시작했거든요.
새끼는 들어가자.
방심을 이용해 낭심을 가격하러 가면 됩니다.
원 유인원.
라인원 라인원. 근데 하나 깨달았어요. 내 아나가 그랜드마스터 실력은 된다는 거. 아! 저희 뭐 힐러 배치 같이 되죠?
죄송한데 힐러가 사천백 점이라 님이랑 안 돼요.
아, 탱커 하신다고요?
그 맞아. 아, 저
탱커 트롤이시잖아요.
님은 쓰레기잖아요.
탱커 괜찮은 건가?
저도 모릅니다.
저 실이 있는데요? 어허. 나 아나 뺏겼는데? 나 아나 없으면 안 되는데?
와, 님 아나 원챔이에요?
네.
원챔은 죄악이라고 했어요.
저 아나 좀 달라고 부탁해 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팀 힐러 한 명이 아나 원챔이라서 좀 달라고 하네요. 님 그거 잘하겠네요, 젠야타. 네.
젠야타 잘하죠?
대머리잖아요, 님. 네.
뭘 대머리입니까? 자꾸 어디서 유언비어 퍼뜨리시는데 그러다 큰일 납니다.
삐라 데리고 승리 시
어쩐지
아!
이백
야, 오른쪽에 맥크리 돌았다.
둠피스트를 꽤 하긴 하더라고. 봐봐, 봐봐, 지 혼자 치기 다 뒤졌음.
아!
저 개트롤임 저거.
아니, 저 지하에 있는 거 케어해줘야죠.
네.
아, 야, 야, 맥크리. 아, 야, 너무 잘 쏴. 아, 살려주세요, 선생님. 아니, 디바 케어 안 하고 어디 가서 뭐해요? 살아났다, 살아났다. 왼쪽에 트레.
같은 팀이 어딨는지, 뭐 하는지, 어떻게 됐는지를 모르는 이제 저런 몰상식한 팀원을 만나면 예, 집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있는 마이크인데 뭐 정치하는 데밖에 안 쓰시니까.
아, 좋됐다. 이건 안 된다.
뽕상 탔다. 아.
아, 리얼 빼야 된다. 이거.
야타야, 엄마 있으면 불이 좀 해라. 오호.
아무리 우리 나무늘보님이 게임을 예, 뭐 지독하게 못해도 저건 선 넘었지.
아. 저
제가 좀 대신 화를 내도 될까요?
네네, 대신 화 좀 내주세요, 선생님.
아니, 욕 나오는 건 맞지만 뭐, 예.
저 팀보 가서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됩니까?
저런 유저
대놓고? 가족네.
뭐라 니 방금 뭐라 켰나 새끼야. 니 뭐 남천동사나
<laughs> 어, 서, 서열 정리하셨는데요?
바로 쬐다. 예.
오른쪽에 맥크리 돈다. 성강 부조화. 맥크리 돈거 필. 맥크리 리얼 필이었는데? 아, 오른쪽 위치에 바티스트? 바티 반?
해직이고요.
아, 더 있었어 여기.
자리야 셀 빠졌고요.
야, 삐라님 이거 캐리 좀 해주세요.
미친 세 명 잡았는데 뭘 더 잡아라고.
여섯 명 잡아야죠.
예.
어, 초, 초, 초.
뭐야?
아이고마, 아이고마, 아이고마.
살려줘.
살렸다, 살렸다. 자리야 살렸다. 이거 자리야가 해야 돼요.
나 때리려 때릴 애가 없어요 미친.
자리야 부조화.
안 되겠다. 간다. 암살 간다. 안 되겠다.
아!
윈선 컷.
나이스!
오케이.
할만한데?
어쩜 먹으면 되나요?
야, 이거 가능성 있다.
아, 오케이.
삐라님 이거 다이렉트로 뚫어주세요. 일단 부조화.
게임 좀 해달라는데 적팀 던지나봐.
오케이, 확인. 우리가 밀어봅시다. 스피드하게 밀어달래요.
죄송한데 님만 잘하면 이길 것 같아요.
네. 그거 조금 인정.
원 유인원 나이스.
라인원, 라인원. 뒤에 솔저 조심하시고 화물 밀어요.
자리야 셀프 빠졌습니다. 막 야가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마마마마 살살 녹는다.
화물 밀어. 화물부터, 화물부터. 나이스. 스캠 갑시다. 상대 방심하기 시작했거든요.
새끼는 들어가자이.
방심을 이용해 낭심을 가격하러 가면 됩니다.
너무 쉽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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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가 너무 쉽다.
좋았다. 이거지. 정크랫 부조화. 정크랫 필, 정크랫 필.
오케이. 터집니다.
정크래커, 정크래커. 까불고 있어. 딜러가 힐러한테. 솔저 부조화죠?
그만 위에 좀.
솔저 컷이죠? 너무 좋았죠? 호도도도도도도.
아, 이거 뭐 거의 예, 과거 금모으기 운동이 좀 생각이 나네요.
아군이기 때문에
어, 윈선. 네, 좋아요. 종로 삼 가 가시면 되겠네요. 거기 금은빵 많거든요.
종로 삼가예요.
네.
그런 발언은 좀 삼가해 주시죠.
네. 아, 야야, 간다. 정크한테 다 죽는데, 우리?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이길 겁니다, 이번 판.
많이 밀었다.
야, 사 분 막읍시다.
아 근데 재밌어.
에라이. 뽕 줄게, 거점 밟아줘. 거점, 거점. 아, 야, 왼쪽에 아나, 아나, 아나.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힐 밴, 메르시 컷. 야, 저거 살아가. 아, 내 뽕 있는데 뽕 줄 사람이 없어. 제발 아무나 받아. 뽕!
어우 딜렀네 아나. 아나 아나 때문에 졌다.
저 이번 판을 통해서 근데 하나 깨달았어요. 내 아나가 그랜드마스터 실력은 된다는 거.
라이커!
위도우 재워놨어요. 이 층에 위도우 자요.
자리야 정면 싸움 지금 오지게 진행중.
이 층에 위도우 잔다고!
맥클 바로 컷.
아, 위도우 저기!
나이스. 네.
제발!
아깝노. 아 근데 이거 우리 약간 딜러 조합이 조금 그
로드호그 하면서 딜러 조합 타령하시는 겁니까, 선생님? 재웠죠? 바로 깨웠네요. 거점에 라인.
어, 너무 아프고
나이스 라인 납치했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 이걸 막네.
예 나이스.
나이스. 아나 케어가 미쳤죠?
보라반 터진다. 아니 우리 아나 힐을 안 주노.
아니, 힐 밴인데 힐을 어떻게 해줍니까?
라인 살리라.
뭐 힐 밴도 풀어줍니까?
아나 일 대일 과연 지겠죠?
아, 아니, 나 피가 없는데 어떻게 이깁니까, 선생님? 생각을 하세요. 맥크리 재워놨죠? 어디서 굴러 함부로. 야, 누가 끼웠어, 맥크리! 컷.
아나야 왜 글로 도망가세요?
그럼 얼로 도망가요, 얼로. 어디로 갑니까, 그러면은? 지옥으로 갑니까? 네.
어디로 갈까요?
강남으로 갈까요?
가요.
아! 모두가 포기한 순간 루시오로 바꿔가고 마는데.
야, 그래 바로 컷.
나이스.
이것이 바로 황정민식 자리야 운영. 예, 신세계 정청 들어와.
황정민식 자리하는 뭐예요? 김흥국 선생님 아니신가요? 드루와는?
신세계를 안 봤다라는 게
신세계 신세경 씨 나오나요? 신세계에선 혹시 신세지셨나요?
진짜 더럽게 재미없다.
네.
예. 드럼 세탁
하나 재우고 시작합니다. 오른 하나 잔다, 하나 잔다. 바로 힐 밴.
하나 잔다고요? 송하나요? 왜 구라핑 가시죠?
네.
송하나 안 자는 브리반.
네. 하나 또 재워놨어.
오케이.
아니 뭐 수면총 뭐 거의 풀인인데? 뭐 거의 중산동 풀인이구만.
계속 나이스 컷.
푸 푸르르 푸 푸르르르 프리힐 밴 프리힐 밴.
어, 어, 야자 섞어야
라인컷 첫적해요?
우겨넣는 에이밍 우결입니다.
뭐 우기명이네요? 아, 삐라님 좋아하는 거잖아요, 우결. <laughs> 할만한데요? 리얼 할만한데?
야야 내 없어. 뒤로 빼. 아니 나 없다니까요 님들아. 이 게임의 주인공이 없다고요 지금. 히로인.
네, 없어도 돼요.
예?
없어도 되는 주인공 최초다.
잠깐 자리야 도전.
자리야 힐 밴이요?
나이스 라인 피어. 오 저격 주심.
나이스. 아, 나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나이스 짭짭 컷 나이스.
레킹볼 재워줄게요. 아, 누가 끼웠어 레킹볼.
잡아라. 바로 오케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야, 토르가 토했어요, 내 앞에다가.
바로 수면 잡아주면 게임 캐리.
그래서 토르인가? 나이스. 어?
까비.
대신 희생해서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나이스.
갑자기 들어갈 수 있는데.
뽕 줄게, 가봐.
마, 아들아 너하고 좀 집중해봐라.
야, 좆됐다. 겐지 온다.
되지?
겐지 재웠어.
뭘 재워.
제모요 미친.
겐지 가로 열고 못 재우고 내가 잤어. 약간 그런 소리입니다.
아, 죽여, 죽여, 죽여.
라스트 못 눕혔다, 못 눕혔다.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세 명이네.
자탄 뭐야 이거. 아, 다이아구나. 다이아 이해해드립니다. 오른쪽에 아나.
맥크리 필 맥크리
브리힐 밴 브리힐 밴 브리힐 밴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아나 재워놨고 아나 재워놨고.
아니 이게 씨발 텐션만 높아. 게임은 안 하고.
아이고마 브리기테 게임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아나가 킬금이야. 이게 말이 돼. 킬금의 딜 동이야 아나가 지금.
맥크리 말고 맥크리 말고.
선생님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뭐 움직이지 마세요. 거점을 밟아야 된다.
그 댓글에 보니까는 나물버림 그 조동아리만 너무 나불거린다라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뭐 동아리요? 저 농구 동아리 했었습니다. 정면 가자. 안돼 안돼. thinking해. 아니
어, 피 한
정면
정면 가야
명인데
가자는데요.
된다고.
정면 가야 된다는데요, 형님들.
그럼.
정면 가, 정면 가,
네, 아
아 이 층 갈 수 있어.
정면 가.
선생님들 그랜드마스터가 오도합니다. 바티님 날 좀, 바티님 날 좀.
하나 반, 하나 반.
뒤진다. 아나 힐 좀요. 아나 힐, 아나 힐. 저 아래야 보세요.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
저 아래야, 저 아래야, 저 아래야, 저 아래.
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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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우요! 그 다음 뭐 봐야 될까? 트레 봐봐 트레 봐봐 트레 역행 없는 거.
오케이, 오바, 오바. 웨이스. 겐지 포커싱, 겐지 포커싱, 겐지 포커싱.
겐지 용검 켰다 겐지 용검 켰다. 오는 순간 힐 밴 싹! 그리고 뽕 싹! 그리고 나이스 브리기테 브리기테
겐지 힐 나이스.
아,
원.
라인하르트 갈아 제끼는 중.
죽여버려.
나이스 프리커 좋았다.
라인 필.
라이 이 층 올라갈까요? 우리 이번엔 자탄 돈다. 자탄 메이.
아, 나 앞라인 먹는다.
네, 자메이카 치킨 좋아요. 자탄 메이.
아, 족같다.
아, 거점을 왜 뺏겼는데?
잘못했어, 템. 아, 뭐해.
뭐 같이 뺏겨놓고 뭐하냐.
아니, 뭐해.
다 같이 못해놓고. 어?
오케이.
맥클 성강 조심. 나이스 거점 갖고 왔네?
야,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자리야.
아나필.
나이스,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나필, 아나 잡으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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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나필!
잡아!
형님들 아나필!
프리님은 맥크리 컷.
예!
애들 힐 밴 많음 힐 밴 많음.
그렇죠. 힐 좀 주시오.
아니 아 진짜 뭐 잘리는 게 거의 일상 다반사야.
와, 힐 좀 주세요, 아나님. 진짜로.
트레이서는 heal pack 먹어야죠.
이거 힐을 진짜
야 뽕감 지워줄게. 뽕감 어딨냐? 아! 겐지 힐 밴. 야 할만해?
We can do it.
아이고 다음 턴 가. 다음 턴 막.
어.
지금 잘리면 안돼.
어, 쉣, 무빙 조짐.
지금 잘리면 안돼. 빼야돼. 아무나 비벼 아무나 비벼.
아니, 이거 빨리 가야 돼, 그냥. 아, 좆됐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좀 밟아라.
좆됐다, 좆됐다.
일단 밟아.
아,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자리야, 궁 써라. 써라.
맥크리 재워놨다. 맥크리 재워놨다.
궁 써라.
나 뒤졌어.
아니
제가 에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던지 왜 나랑 배치 볼 때 던지세요 맨날.
아따, 에코 좋다. 야, 에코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냐? 멀리서 때리는 게 맞겠지?
그거를 왜 물어보세요. 게임 중에 경쟁전 중에 그것도 배치고사 중에. 뽕 있어. 뽕코 갈까? 뭐 먹지 할 거야. 뽕 가자 뽕. 뭐라도 해봐. 뽕스턴. 라인 재웠어요?
나이스.
와 라인이 나 쫓아와요.
아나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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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이건 아나캐리 미쳤다. 루시오원 루시오원. 아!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피, 피. 나이스 에코인가 이게 미친!
아니 에코 뭐 하는 거예요 제발.
아니 지금 삽캐리 하고 있는데 뭔 소리임 지금.
뭐 사, 삽질이 삽질이겠죠. 무슨 삽캐리입니까?
저 지금 킬딜금이에요. 킬딜금이 트롤이면 그럼 지금 우리 팀 다 트롤이라는 겁니까 지금?
뭐 지금 딜 메달로 정치하시는 겁니까?
이번에는 자리 어, 들어간다.
시메트라?
아니 아니 라인.
야 에코 궁이 원래 저리 안 찹니까 선생님들?
아! 아니 미치겠네.
뻥브라 갑니다.
나이스. 야 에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다.
에코 뭐 라인으로 변하더니 궁극기 막히고서 돌진당해서 뇌절해놓고서 에코 좋다고요?
라인. 아 씨발 잔.
와!
야, 에코 궁이 원래 저리 안 찹니까, 선생님들?
<laughs> 아니 미치겠네. 이것이 에코 쌉carry super carry 부럽다.
어, 맥크리, 맥크리. 여기, 여기, 여기 맥크리 숨어있어. 여기 맥크리 숨어있어. 여기, 여기.
조용히 하세요. 네.
아니, 여기 숨어있다고요, 맥크리! 선생님! 와, 저, 저, 어, 와, 혈압.
아니 맥
나이스.
바로 컷. 네. 아 호들갑 조시네 우리 아나님.
아니, 저 맥크리를 십 분 전부터 얘기했는데, 이제.
좀 게임을 저처럼 좀 느긋하게 해보세요 좀. 죽어 죽었다.
뽕선 재웠어요?
와 어떡해.
깨웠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캐리.
솔저 재워놨어요? 솔저 재워놨어? 근데 왜 재우면 다 일어나지?
때리는 걸 재운 거죠.
뭐 제육볶음이에요? 네. 제발!
죽으면 개오고.
와, 네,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죽으면 개오고.
제발!
어?
와, 네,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다 컷. 이것이 바로 파괴강산일까요?
아니, 지금 궁을 쓴다고 다 잡았는데?
어? 그딴 거 없어?
이게 배치고사 저격인가? 일부러 나 다이아 나오게 하려고? 뽕선 재워줄게요. 아, 재웠는데 누가 또 깨웠어.
어, 제발 해주세요.
아, 매트릭스!
와, 킬딜금 우리 팀 아나 진짜 막 패고 싶노. 뭐 이번에는 한번 겐지를 한번 해볼까나?
아, 제발!
이 판부터 이 연승 시 이어.
우후, 내 돼지 힐을 주세요.
아, 오케이, 갑니다. 이연승.
아,
아니, 뭐, 겐지 또 딸렸어, 시작하자마자. 아,
아 이거 뭐 아나가 힐을 안 주니까 어쩔 수 없구만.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와 이거 힐 안 넣고 딜러신 거이.
힐 줄 사람이 없는데요? 다 죽어가지고. 아,
비비비비비비. 아나 컷. 뭐야? 존나 잘해.
나이스. 좋아요.
그는 도덕책.
도덕책 비유하시는 겁니까?
도덕 영어로 뭘게요?
Moral.
오.
Moral.
겐지 까비.
그래서 도덕 얘기하면 뭐래? 이래서 moral입니다. 자, 강류탄 보여드릴게요. 이거 오다가 힐 밴 싹 다 맞는 각도거든요. 제가 개발했습니다. 여기서 하늘 보고 살짝 내려요. 그 다음 여기다가 내려와서 이쪽으로 좌회전 삼 미터 해주고 힐 밴 딱 던지면은 이제 오다가 힐 밴이거든요.
트레이서 참교육. 아나 킬딜금이야. 아나 잘 가고요.
겐지필, 겐지필, 겐지컷, 겐지필! 리얼 필이야. 저거 한 번만 툭 치면 죽어. 나이스.
아, 힐 좀요. 아니 아나님.
네.
아나님 지한테 진짜 케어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
네. 아니, 힐 얼마나 줬는데 저 뻔뻔한 모습 보이십니까? 펄스 싹 피했죠? 그 다음 강류탄 싹 던져놓죠? 오다가 힐 밴 당하죠? 봤습니까?
어 씨.
어!
아나 라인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아, 왜 내 앞에 앉아 계세요?
거점 또 비벼줘. 라인 또 잡아줘. 그런 의미로 에코 한번 더 가야겠다. 에코 존나 재밌네.
제발. 야타해야지.
어. 맥크리 있다.
젠야타 아투두 등장. 라인하르트의 부조와 아투두 등장.
에코 컷.
방벽 개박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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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나무늘보 버스. 복제 누구 할까? 추천받습니다.
복제 둠피스트 갑시다. 와 진짜 세다. 와 반응 속도 미쳤죠?
앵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피지컬.
어, 씨발, 복제 개싸갑다. 안 할걸. 아, 안 할깡.
아니 경쟁전 내 배치고사 중에 실험하지 마세요.
야, 나 킬 딜금을 놓친 적이 없어, 딜러 하면서. 네.
에코가 킬디금 먹지 누가 킬. 야야야!
아, 님은 데스금. 오케이. 그래서 오지게 채.
전면 소리 났다. 까불어?
어림없는 소리. 님 뭐 하세요?
어 돼지랑 벽에 갈려져 있었어.
제발! 나이스!
맥크리 컷. 야 두 명 잡았다. 뒤에 트레 레킹볼. 뒤에 트레 레킹볼. 어!
뭘 더해, 뭘 더해, 뭘 더해.
안돼. 아!
나 잘했네.
트롤이세요 선생님 혹시?
저 킬 딜금이에요, 님아. 저 아니 사금이 사금. 이 이상 할 수가 없어요. 뭘 더 합니까? 뭘 더해. 야타 야 야소도 안 못하겠어요.
그러게 야타를 왜 해?
아!
왜?
삼천삼백 점?
삼천삼백 점 나왔다고요? 엠엠알을 높여줘도 안 되네. 이것은 달리는 버스에서 내렸다. 나.